경제적이고 환경 친화적인 카셰어링 서비스가 교통이 불편한 영종 지역에 확대 시행됩니다. 인천광역시는 중구청과 LH가 협의해 영종 출장소와 중산지소에 카셰어링 차량을 2대씩 추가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사업자가 자체 확보한 영종 힐스테이트에도 1대, 기존 운영 중인 운서역 주차장에도 4대를 두고 영종도의 카셰어링 활성화에 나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영종 출장소 중산지소 거점이 마련되면 중산동과 송도 컨벤시아를 연계한 편도 서비스도 이르면 오는 4월부터 운행에 들어갑니다.
제가 아직 나이가 어려서 친구들이랑 이제 가끔씩 이제 MT 같은 거 놀러 갈 때 렌트카는 비싸니까 이렇게 집 가까운 주민센터에서 싼 가격에 좀 가끔씩 이용하고 있습니다.
인천에서 현재 7천여 명의 회원이 이용하고 있는 카셰어링 서비스. 인천시 중구청은 기존 200대에서 올해 말까지 300대로 확대될 카셰어링 차량이 영종 지역에 배치되면 탄소 배출량 감소 효과와 주차 공간 확보 등 긍정적 효과를 가져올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인천 중구뉴스 민진아입니다.